여긴 진짜 더워 보이네. 하늘 위도 무지 덥고, 어? 아, 시원한 무릉덩이네. 잠깐 수영하고 가야지. 봄 어? 헉! 범부 나와라. 어 이런 모래가 들어갔나 봐. 어? 어떻게? 택배 상자네 이상한데. 뭐 그럼 우리가 배달하면 되지. 그렇지 뭐. 핀. 호기가 아니잖아. 아, 호기든 아니든 여긴 제트기처럼 빠른 낙타란다. 호기가 직접 오지 않는 걸 보니 무슨 일이 있나 봐요. 본부, 나와라. 여기. 기를 어떻게 도와줄지 모르겠어 그럴 때 경찰팀 사고 현장 출동! 슈퍼윅스 준비 완료! 자, 그럼 꼬마 경찰관님 뭐부터 할까요? 호기감 마지막으로 있었던 장소를 알아보러 갈까? 작전 표시! 으우 <Cornell> <Saint -Texgear> <toenens gegangen> 고마워요 경찰관님. 아니에요. 뭐좀 물어봐도 될까요? 그 상자 어디서 찾으셨어요? 상자가 날 찾았지 사막에서 말이야. 호기도 저기 있을 거야. 레나타 하루카. 목이 너무 너무 빨라. 호기. 안녕, 오기 바로 꺼내줄게! 아, 하손지않지 아, 다들 아, 여기! 아, 여 아, 이제 아, 이제 하지? 어 하지? 기 아, 여 내가 도와주면 되지! 여기! 아, 여기! 아, 여기! 여기! 여기, 구독 버튼 눌러줘!